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꾸메입니다. 오늘은 바로바로 뭘 해볼 거냐, 바로바로 이번에 보시면은 킬러가 나왔어요. <laughs> 새로운 스킨이 아니라 킬러가 나왔는데 무려 삼천오백 보석. 아, 삼천오백 캔디나 되는데, 아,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저번에 한 얼마 질렀죠? 어, 기억도 잘 안 나? 어, 얼마 질렀나요? 자, 또 질러야 돼? 아, 육만 원이나 썼었죠. 근데 또 쓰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한번 현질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바로 갑시다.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봉박두 다당. 너였냐? 너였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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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, 야, 야, 니 일로. 아, 아니다. 아니, 나, 나 투명해야 되는데. 아무튼 야, 일로 와. 야, 일로 와. 야, 너였어? 지금 너 자신을 팔아제낀 거야, 이 상점주. 너 자신을 팔아제낀 거야. 너가 내 육만 원을. 아, 진짜 있네. 아. 자, 그럼 한번 사용해보는 시간을, 아, 자, 투명인간이어서 한번 자, 사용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갑시다. 웨이 에러와 두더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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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본 내용부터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동물 꼬리 같은 게 존재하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그 머리 묶었고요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뱀파이어 남작처럼 옷을 입고 있는 느낌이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첫 번째 스킬 한번 평타. 평타 이십사? 정말 데미지가 참 애매하네. 어? 어, 잠깐. 야! 야! Grappling! 한번 도망가봐요. 알았죠? 제가 이거 Q 누를 테니까. 도망가봐. 아, 도망 못 가? 무조건, 무조건이야? 잠깐, 이 사정거리 한번 봐봅시다, 이거. 어, 야, 사정거리가, 야! <laughs> 아무튼 두 번째 스킬. 네? 잠깐, 뭐지, 이게? 발, 밟아봐요, 이거. 밟아봐. 피해 입네. 아, 이런 느낌으로 자기가 지나간 곳에 이렇게 장판을 만드네요. 하고, 자기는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느낌. 어, 되게 좋습니다. 야, 근데 한정판 살인마가 나올 줄 몰랐다? 아, 근데 이거 육만 원 지르긴 했거든요, 제가. T. 어, 뭐야, 어? 예? 어? 어? <laughs> I can really rock and roll. <laughs> I will rock and roll. <laughs> 이 외형이나 봐보자. 아니, 어이가 없네, 그냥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에, 이렇게 생겼고요. 이런 식으로 되게 조잡하게 생겼네요, 얘는. 일로와. 뭐야! 이때도 공격할 수 있어! 뭐야! 야, 이거 비트 다운 있다! 이 상태, 박쥐 상태에서 때리면 비트 다운 있어요. 비트 상태에서 때리면은 이렇게 다시 변신 풀리면서 잡아 끌어요. 우와! 못 꺾어.
야, 이거 어떻게 되려나 이거? 이거 너프 당해야 되는 게 아니라 너무 이벤트성 살인마로밖에 안 보이는데 얘들아 이거? 애초에 하늘 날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벨붕인데? 이벤트성 살인마이지 않을까 싶다 얘들아 이거. 봐봐! 아니 여기 이런 데도 올라갈 수 있는데 말이 되냐고 얘들아 이게. 이거는 아마 이벤트, 이벤트성 살인마일 가능성이 높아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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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쥐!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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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티저 잘 만드네. 야, 일로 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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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근데 진짜 좋다, 얘들아. 와, 장난 아니다, 이거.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만, 이거. 아! 아이고, 갔네, 갔어. 아이고, 갔네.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어, 되게 좋네. 오케이, 잡았다! 잠깐만, D, D, S, A, W, 아! 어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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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! 어휴, 죽기 전에 사진? 미안해! 시간이 없어! 아, 이거, 아, 이렇게 조절하기 힘들어, 이거. 좀 이거 적응 좀 돼야 될 것 같아요. 아! 일로 와! 그걸 내가 가드를 한 거 맞아, 이거? 뭐야, 이거? 누구 끌고, 뭐야, 이거 버그요, 이거? 에, 버그 걸려. 아니, 이게 무슨 버그요, 이게? 아니, <laughs> 뭔 버그야, 이게. 어이가 없네. 아, 진짜. 추가! 어딜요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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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투타임 일로와! 투타임 일로와! 목 일로와! 목 일로와! 목 일로와! 목 일로와! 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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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기 퇴치는 역시 F킬라! F킬라 뿌려버리기! 어허! F킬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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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! F킬라 뿌려버리기! 러브모에겐 역시 F킬라! F킬라! 아! 아, 이거 왜 이렇게 맞추기 어렵냐 이거. 확실히 데미지가 세다 보니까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S W D W S A D W F킬라 뿌려버리기. F킬라. 자, 한번, 자, 박쥐가 돼서 한번 이번에 한번 한 번에 성공시켜볼게. 한번 위에서 딱 올라가가지고 방심하고 있을 것 같은 얘. 아, 잡았다! 쿨해! 너구라! 일로와. 아이고, 가드가 가드가 없네! 가드가 없네! 일로 일로 와야겠지? 일로 일로 와야겠지? 뭐니 너? 어, 뭐야? 저 가드 치면 막아지네? 되게 웃기다. 자, 지금 게스트가 저 사기가 맞다니까 얘들아. 게스트 십사기야 내가 봤을 때. 야, 이거, 야, 이거 Q 쓰고 있는 상태에서도 가드로 막히는 거는 좀 에바이지 않냐? 끌어지는데? 까꿍! 아우! 와, 진짜 좋다 얘들아. 와, 나 지금 어느 정도 적응됐거든요?
아, 아, 이게 도망가고 있을 때 이거 참 잡기 애매하네. 아, 놓쳤어! 아! 아! 어딜 내려먹을래! 음, 그래, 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 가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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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! 어허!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 아이고, 어떡해, 아이고, 어떡해, 아이고, 어떡해, 아이고, 어떡해, 아이고, 어떡해, 아이고, 어떡해! <laughs> 야, 이게, 야, 왜, 야, 왜 나를 죽여, 너! 야! 아, 저런 느낌. 오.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. 딴 거. 알려주세요! 알려주세요! 자, 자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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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아니야! 잠깐, 아니, 여기까지 올라온다고? 아, 이제, 무슨 게스트야, 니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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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지나가! 못 지나가, 지금! 아! 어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저, 죄송해요. 잘못 왔어요. 잘못 왔어요! 잘못 왔어요! 미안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친구야, 친구, 친구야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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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 너 근데 너 티밍하면 안 돼. 어, 그 처음에 해봐. 그러면은 그, 맞아야지, 얘들아. 패! 패, 이게 패! 아, 왜, 아, 왜 나한테 와, 너! 막판인데! 쿤퍼블은 안 된다! 쿤퍼블, 아! 링강고래 고래 고래 와사 링강고 링강고 링강고래 고래 고래 와사 링강고.